인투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오늘은 정말 저희가 특별한 날이라서 이렇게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저희 인투티비가 개국 2년여 만에 드디어 구독자 10,000명을 돌파했습니다.
돌파했습니다.
자, 너무나도 이렇게 기쁜 날 생일이 빠질 수 없어서 저희 또 이렇게 도래도래 협찬으로 축하 케이크까지 받아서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요. 저희 2년 동안 너무 고생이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앞으로도 더욱더 우리 인천 시민들을 위해서 더 재밌고 이렇게 좋은 영상 만들도록 하겠고요.
소감 한 번씩 들어봐야지.
또 소감 한 말씀씩. 네.
그럼 덕담도 해야 되고 새해.
네.
먼저 하세요.
아, 예. 그 1만 명이 넘으면은 쑥쑥 조회수가 올라간다고 어디서 들었는데 이 계기로 올라갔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새해 선물로. 예.
PPL 영상으로 먹는 모습만 많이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laughs> 올해는 좀 다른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또, 네, 저희 부장님께서 한 말씀.
저기서부터 해야지.
네, 그죠.
마지막에 해야지.
맞아. 마지막부터 해야 되니까 부장님은. 자, 이상인 기자 또 우리 요미.
<laughs>
네. 구독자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1만 명이 됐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또 우리 정말 고생한 우리 최 PD님.
열일하고 있는 최재현 PD.
네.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한 두 달여간 제가 입사한 이후 한 600명 정도를 늘렸더라고요.
오.
오.
이 공로를 좀 보너스로 <laughs> 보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저 뭐 먹는 모습만 계속 나왔는데 <laughs> 예, 앞으로도 열심히 먹겠습니다. 그리고 피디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또 저희 철도 방송 열심히 해주시고 계신 김현철 기자님.
네. 이제 제가 어디 가면 유튜브에서 본 사람으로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막 치고 있네.
아, 네, 약간, 네.
이제 10,000명이 되면 그런 횟수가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드리고요. 더 유익한 방송, 더 정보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인투티비가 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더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와.
네, 인천투데이의 봉구라 기자입니다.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과연 이게 될까 정말 걱정도 많았고 지금도 걱정이 많습니다. 아무튼 1만 명까지 달려왔는데 저희 임직원분들이 여기까지 오느라 모두 고생을 하셨고요. 아까 저희 후배 기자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더 유익하고 더 즐겁고 재밌는 콘텐츠로 2022년 찾아오겠습니다. 그리고 2022년 임인년 새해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코로나19에 썩 물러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제 꺼야죠.
자, 하나, <laughs> 둘, 셋.
둘, 셋.
<laughs>
후. 아, CG 처리해주는 거야, 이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